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복음 전하게 하소서. 온 세상, 온 세상 다 들을 수 있도록 주의 말씀 가지고 증거하여 영혼들을 깨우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충만한 하루로 믿으며 승리하며 나가게 해주세요. 주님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고 나타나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예수의 영, 성령 충만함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출애굽기 칠 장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예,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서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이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공이가 죽고 그 물에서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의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여호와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강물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래가, 이래가 지나니라. 아멘. 아멘. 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 애굽을 치실 때에는 사실은 애굽의 열 신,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숭배하는 그 신들을 치신 거예요. 그 신들을 치면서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진짜 신들 위에 신이시고 창조자 하나님이심을 드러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파, 피, 파, 피의 재앙이 지금 에, 나일강에 지금 임하게 된 거죠. 나일강은 풍요로운 강이고요. 일 년마다, 일 년에 한 번마다 이 늘 강이 홍수가 나서 강이 범람하면서 밑에 있는 이 땅이 흙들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서 영양분을 다 제공해 주기 때문에 그래서 농사가 늘 잘 되는 것이 나일강이라는 거죠. 그랬던 그 나일강을 지금 하나님이 치시죠. 왜냐하면 나일강의 그 애굽의 젖줄이니까 그 젖줄이고 애굽의 그 부의 상징이었고요. 그다음에 바로가 그 나일강에서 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아침에 왕도 그 사실 피곤한 거야. 왜냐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기도 드리듯이 <laughs> 우리 지금 바로가 지금 나일강가에 가서 아침마다 나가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십오 절에 자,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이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예, 여기에 보면 바로에게로 가라. 그리고 바로가 나일강가로 나온다. 왜? 늘 제사 드렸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예, 거기에 가서 이제 바로에게 너가 나일강의 신을 믿어? 진짜 신은 나야 라는 걸 보여주시라는 거죠. 예, 그래서 십육 절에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왕이 듣지 아니하도다가 아니야. 이제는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합니다. 십삼, 십칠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가에 고기를 줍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러분, 에, 그 나일강은 생명의 젖줄이었어요, 애굽 사람들에게는. 에, 그리고 물이 피가 변했다. 여러분, 피에는 생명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애굽 나일강가는 지금 피로 변했을 때 그거는 죽이는 물입니다. 살리는 물이 아니고 마실 수 없는 물이 된 거예요. 예, 그 fresh water가 지금 마실 수 없는 물이 되고 피가 되었습니다. 그 속에 있는 물고기들이 다 죽어갑니다. 십구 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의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예, 영화에 보면은 지팡이를 탁 꽂으니까 그냥 거기서부터 그냥 슉 시뻘건 게 그냥 퍼져나가면서 그냥 다 시뻘개지죠. 예, 그렇게 된 건지 지팡이를 가지고 가리키는 것마다 다 피가 됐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그릇 안에 있는 물까지도 피가 됐다고 하니까요. 하나님의 기적이죠. 그런데요, 바로의 마음이 또 강팍해집니다. 이유를 보겠습니다. 이유를 보겠습니다. 이십 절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이십 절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 뭐가 있었어요? 피가 있으나. 네, 바로의 마음이 더 강팍해진 이유가 이십이 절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왜 완악해져요? 요술사도 할 수 있어. 이거 하나님 아니야. 이거 요술 부리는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강팍해진 거죠. 여러분, 예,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 언제 강팍해지느냐 하니까, 예, 이 세상 사람들이 무너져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깨지고 회개해야 됩니다. 가슴을 찢고 마음을 찢고 자기 영혼을 찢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은혜를 입어야 되는데, 믿는 군영이 있으면은, 믿는 데가 있으면 마음이 강팍해져요. 예. 그냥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는 바짝 엎드려지는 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너무 어, 인생이 편해지면 사단이요, 처음에 우리를 꺾으려고요 고생 고생 시킬 때도 있어요.
그래서 고생으로 안 꺾어지잖아요. 더 예수 믿겠다 우리 그냥 더 매달리고 달리잖아요. 그 다음에 사단이 쓰는 술수가 뭔지 아세요? 쾌락. 예, 그래가지고 막 여유 있게 하고 막 그래가지고 나태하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합니다. 네. 그래서 바로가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완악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서는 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원에 가서 이제 예배를 인도하고 이제 우리가 회개 기도하자고 그래서 같이 회개 기도하다 보면 어떤 데는 사람들이 깨어지고 막 부서질 때가 있어요. 네. 한 분이 와서 기도를 하셨어요. 음, 기도를 하면서 이분이 복수가 차고 힘들어져 가지고 그래가지고 기도 받으러 나와가지고 기도하는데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회개하려고 그러면, 은혜가 들어가려고 그러면 마음이 열려요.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 은혜가 임하니까 눈물 쏟아지고 막 이러면서 회개하는 그런 역사도 봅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도저히 예수가 안 믿어진다는 사람도 있어요. 마음이 완고한 거죠. 저와 여러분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마음이 완악한 거는 뭐냐? 완고한 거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백성을 내보내라. 여호와가 누구길래 이 백성을 내보내냐? 바로가 이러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그 마음을 완고하게 한 것이에요. 두 번째로 지금 고난이 시작되었죠, 애굽에. 그랬는데 바로가 어떡하나 보세요. 무관심이야 완전히. 예, 관심을 제일 먼저 가져야 되는데 무관심이야. 자기가 관심 가져도 소용이 없으니까. 이십삼 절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그래서 재앙이 지금 있습니다. 재앙의 원인은 지금 여호와의 말을 안 들은 거죠. 하나님이 내 백성 내보내라 그러는데 못 보낸다 이렇게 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피해 재앙으로 애굽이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그냥 우연의 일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이 아니고 우연의 일치야. 하나님이 무슨 이런 거를 해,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완고하면 또 한 가지 진짜 무서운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주어진 회개의 기회를 저버려요. 스스로 저버려요. 회개치 않아요.
저와 여러분이 마음이 옥토가 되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회개할 만할 때, 여호와를 찾을 만할 때 하나님을 찾고 회개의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지 않는 마음이고 그로 인하여 발생한 재앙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회개도 하지 않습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방향을 바꾼다는 것이거든요. 불순종했던 거 얼른 방향을 바꿔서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용서받을 텐데 말이죠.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죠. 예, 하나님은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흙이 예, 아파르에서 나온 단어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흙에서 나와서 아담을 아담이라고 불렀죠. 예, 아담이 뭐냐, 그 의미가 뭐냐면 흙이란 뜻이에요. 흙, 흙덩어리란 소리예요. 사람은 흙입니다. 다시 말하면 연약한 존재입니다. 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흙으로 만들어졌으니까 다행이지. 예, 그런데도 이렇게 교만해가지고 교만이 하늘을 찌를 듯 하는 것이 인생인데, 흙이 아니고 은덩어리로 만들어졌거나 금으로 만들어졌거나 철로 만들어졌다간 와, 이거 대단했을 거예요, 인간이. <laughs> 예, 그런데 흙, 금방 깨어지는 질그릇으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교만한데요. 흙이 아니고 만약에 사람이 철로 만들었다거나 은, 은 있습니다. 마, 만화 이렇게 보니까 은으로 된 사람이 있어. 은으로 된 사람이 있어. 다행히 우리 사람이 은이 아니고 흙으로 만들어졌으니까 다행이에요. 금방 깨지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도 하고 회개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은혜도 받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 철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놈이 이 하나님 말씀에 불, 불복종하고 그냥 세게 나왔더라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그거 세게 하려면 철과 철로 부딪혀야 되니까 하나님이 심판도 더 세게 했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라는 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긴다는 거예요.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회개가 기회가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회개는 늘 기회 있을 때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가 있다면 늘 엎드리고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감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제 우리 성도들한테 부탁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저도 그러기를 원하고, 그건 뭐냐면 맷집이 좋지 말라는 거예요. 두드려 맞아도 맷집이 좋은 사람들은 두드려 맞아도 자기가 그냥 아 이거 별거 아니다 막 이러면서 하다가 진짜 큰 게 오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는 두드려 맞지 않도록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기 그 해변가에 보면요, 해변가에 보면 물이 파도 치잖아요. 이렇게 파도를 치는데 이 파도 치면은 거기에 미역이 붙어 있어요. 바위에 미역이 파도 치는 대로 이렇게 같이 파도하고 똑같이 이러고 있어요. 거기서 붙어 있는 거예요. 바위에서 안 떨어져요. 이게 안, 나는 같이 안 할 거야 그러고서 막 버팅기고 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바위에서 금방 떨어져 나갔을 건데 파도 치는데 이러고 같이 똑같이 그래. 갈대가 막 이렇게 바람 부는데 안 꺾이잖아요. 바람 부는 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버드나무도 잘 안 꺾여요. 왜? 바람 부는 대로 버드나무도 이렇게 흔들리는 대로 같이 흔들어져요. 예. 그래서요, 예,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 이거는 통계적인데 사람이 충격을 네 번 이상 인생에서 충격을 네 번 이상 받으면 죽는답니다. 네 번 이상이에요. 그게 이제 큰 충격이겠죠. 에, 이혼을 겪는다거나 자식이 죽는다거나 사업이 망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네 번 겪으면 보통 암 걸려서 죽든지 화병 나서 죽든지 죽는다는 거예요. 사람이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연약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일이 올 때는 하나님이 얼른 고개 숙이고 회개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 주여 살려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새 생명 주세요. 그래서 치유받고 용서받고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회개해 주시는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따라합시다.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섬기자. 예, 바로처럼 우리 하나님께 완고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예, 의탁합니다. 우리들은 허물과 죄가 많은 죄인들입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을 보면서 깨달으면서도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게 해주세요. 부드러워지게 해주세요. 온화해지게 해주세요. 쉽게 쉽게 허물과 죄를 주님께 고백하고 용서함 받을 수 있는 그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주세요. 완고하고 딱딱한 마음이 아니라, 굳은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